화장실 잠시 다녀왔습니다. 죄송합니다. 봅시다. 자, 이제 또 덕구인데, 이번엔 덕구인데, 이번에는 제발 좀 제대로 게임이 되길 바라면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지지? 지지? 방금 죽으신 분 같은데? 방금 튕기신 분 아니면 죽으신 분 같은데? 한국, 유럽 안에 한국이 있다. 메멘토, 올즉처, 스트리머를 위한 올즉처. 너가 그러고도 스트리머인가? 그런 뜻인가? 여기 사보라는 친구가 있네요. 예. 오늘 대풍이랑 마체테 주는 거 오케이요. 아, 11시에 공지가 될 겁니다. 저녁 11시에 공지가 될 겁니다. 저녁 11시에, 아씨. 예, 저녁 11시에 이렇게 하세요. 예, 뭐 판자 몇 개 부수세요. 이렇게 판자 몇 개 부수세요. 그러면 이제 그 이벤트에 자동으로 다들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태풍이랑 마체테는 그냥 이제 저녁 11시부터 게임을 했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다 적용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적용이 되나? 아, 아우지가 가지나? 네, 그래서 11시부터 이제 기다리고 계시면은 이제 알아서 될 것 같아요.
반가워요.
아, 이게 안 되네.
PFLSBL 899.
님.
봅시다. 이 친구가 어디로 갔죠? 네, 어디로 갔나요? 거기는 막다른 길인데요. 어허, 반갑습니다. 따다다. 저 생존자가 유럽 사람인가봐요. 아, 근데 유럽 사람이신데 제가 지금 잘못 해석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올즉처 썼다라고 뭐라고 말씀하시는 건가? 올즉처 썼다고? 올즉처를 쓰면 안 되는 이유가 있나요? 이렇게 해서 구할래? 안 구할래? 왜 모아놓고 왜 안 구해? 어쨌든 이제 펑민도 아무래도 돌아가신 것 같죠? 여기서 그녀는 이제 생을 마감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죽었네요. 한 명 이제 백누나가 검은색 옷을 입은 백누나로 추정되는 친구가 내려갔네요. 예. 자, 그러면 여기서 한 명이 또 구했네요. 근데 심지어 예. 이렇게 때려버리고 그 다음에 그냥 쫓아가 볼게요. 한번. 따라라라란 따라라라란 따라라라라란 따라라라란 따라라라. 거리가 안 좁혀지네요. 예, 그냥 안 쫓아갈게요. 예, 죄송합니다. 저기 뒤에 지금 백누나가 이제 힐을 해주고 있죠. 예, 그러니까 쟤를 때리러 갈게요. 그래서 일로 가는 척 하면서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이 친구는 당해버리겠죠. 예. 그래서 이 친구를 데리고 한번 가볼게요.
빠바바. 유럽의 한국인이랑 말하보니까 일본 서버에서 유럽 서버까지 날아가셨나봐요. 지금 얘가 지금 반항을 하고 있나? 반항하고 있네요. 아, 반항하고 있었네요. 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가서 다시 한번 때려 찍어. 그 사이에 이제 얘가 이응맨이 힐이 다 됐으니까 다시 이응맨을 때려 가지고.
반가워요. RNTWKD 9017.
이거 무슨 뭐 스웩 쓰는 것처럼 왜 이렇게 속도가 빨라지냐? 아하. 자, 다시 이제 힐을 못하게 다시 가서 맞아주고요. 다시 이렇게 힐을 못하게 가서, 예, 죽었네요. 그 다음에 다시 또 졸로 가서 되고, 예, 11시부터 이제 적용이 되니까, 예, 조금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오케이, 들었죠? 쩔었죠? 지렸죠? 스프리트 가속 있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요거는 얘를 그냥 이쪽에 한 번에 걸어 버릴게요. 지금 발전기가 두 개밖에 안 남아서 조금 이제 거의 이제, 아, 근데 이응이를 먼저 죽일 걸 그랬나? 이응이를 죽이면 사실 이응이가 즉사이긴 했거든요. 네. 이응이를 죽일 걸 그랬나? 좀 아쉽네. 애들이 이쪽에서 올까? 이쪽에서 올까? 이쪽에서 저기 이제 백누나가 글로 안 가? 아이고, 내리셨네요. 예. 내렸으니까 요거 부수고 역으로 보는 순간 이제 저쪽 구하러 갔을 거거든요. 한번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라란, 따라란, 따. 구하러 안 오나요? 이걸 구하러 안 온다고요? 이 친구는 어떻게 살라고? 이걸 구하러 안 와주나요? 따라당 떠링 따랭 따랭 따랭. 아마 구하러 올 텐데 이걸 안 구하러 오나? 빵빵빵. 갈비서 사람이 안 잡혀요. 지금 시간 밤 아닌가요? 지금이 낮이겠죠? 예, 저희랑 반대니까는 낮 아닐까요? 한 명은 저기 있고 얘는 이제 구하러 가네요. 아, 이게 구하는 처리가 됐네요. 시계가 발동이 돼버렸고, 아, 이게 구하는 처리가 돼버렸네. 아, 씨, 늦게 때렸구나 내가.
예, 이 친구는 어차피 뭐 죽었으니까 시계라서 이제 뭐 곧 죽을 테니까, 자, 이렇게 따라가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슬슬 잠이 옵니다. 잠이 옵니다. 이제 잠이 옵니다. 추적하는 척 하면서 여기 건방지게 발전기 돌리고 있죠. 이 친구는 직사입니다. 예, 이응맨 직사거든요. 이제. 예, 그냥 이제 저 친구 황민이 괜히 안 잡고 이쪽으로 한번 따라가 볼게요. 예, 저희 뭐 잡을 마음보다는, 어이구 우리 덫에 걸려주셨네. 황민은 지렁이까지 되었고, 네, 얘네들이 이제 거의 문제아네요. 문제야. 백누나 두 명이 아무리 힘을 써도 얘네들이 계속 걸려다 주네요. 따 보자. 어디서 잠들게 할까? 여기가 이제 끝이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얘 이제 직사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직사 아니었네요. 예, 직사 아니었네요. 그러면 중앙에 발전기 한번 터트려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봅시다. 빵빵빵빵빵 빵빵빵빵빵. 지금 백누나 둘이서 지금 되게 고군분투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네, 그래서 불포 2배 해주는 오퍼링까지 이용을 하시면 최대 7배의 이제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막 이상한 거 하시는데, 예, 그냥 맞으세요. 이상한 거 하지 마시고 그냥 맞으세요. 이 친구가 굉장히 좀 잘하는 것 같으니까 이 친구를 한번 쫓아가 볼게요. 얼마나 잘하는지. 여기로 갔네요. 여기 판자가 있어서 판자 각을 보나? 아, 눈뽕 죄송합니다. 대신 맞지는 않았거든요. 죄송합니다. 자, 여기로 가다 보면 결국 잡히게 되어 있죠. 근데 사실 요 맵이 그렇게 이제 살인마한테 좋은 맵은 아니거든요. 개구가 중앙에 나와 있네요. 어디로 갔죠? 이쪽으로 갔네요. 빵빠방 이쪽으로 갔네요. 이쪽으로 가서 거리가 좀처럼 안 좁혀지는데 여기 2층을 돌리고 있다라고 뜨네요. 백누나는 꺾은 것 같은데 제가 놓친 것 같네요. 한 대 맞았고요. 오케이, 한 대 또 맞았고요. 발전기 터트리고 이제 아우지로 보낼게요. 우리 이응면하고 이제 펑민이 약간 문제아스러운데 백누나 두 명이서 막 열심히 막 구해주고 막 뭔 짓을 해도 발자국 보였죠? 예, 해도 얘네 둘이는 아마 죽을 운명 같아요, 얘네들은. 그래서 이제 얘도 이제 보내드리겠습니다. VIP 좌석에 매달아고요. 죄송합니다 하는 건 습관인가요? 아, 근데 너무 제가 잘 못하는 플레이가 있으니까, 예, 죄송한 마음이 딱 들어가지고 그런 거거든요. 오, 너무 많이 쓰네. 입에 붙어버렸나? 어디 발전기죠? 어디 발전기지? 어디 발전기가 돌아간 거지? 감이 안 잡히네. 이쪽 문은 일단 요 덫으로 한번 체크를 해놓고, 여기 whisper가 떠져 있는데, 여기 발자국이 있는데? 여기 발자국이 있다라는 건 요쪽? 여기 있거든요, 지금. 아씨. No one escape dead. 한 방이 발동되었죠. 아, 근데 다른 데 갔네. 제발 저쪽 문이 안 열려있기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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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른쪽 아이콘은 이제 발 모양이 빨라져 있죠. 이동 속도가 빨라졌다라는 겁니다. 한방폭 때문에. 제발 문이 열려있네요가 아니네요. 문이 안 열려있네요. 가장 가까운 덫이 어디 있을까? 이쪽으로 지금 백누나가 들어갔거든요. 근데 너가 들어가든 말든 상관없고 저는 덫을 들고 와서 저기 이제 깔아보도록 할게요. 어이쿠, 저 친구가 걸렸나요? 예, 저 친구가 뛰든 말든 일단 문부터 막고, 예, no one escape dead 말대로 문부터 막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 친구가 아까 이쪽으로 갔거든요. 이쪽으로 가서 느낌상 다시 이렇게 돌았을 것 같은 느낌이 아닌가? 그 다음에 흑누나도 이쪽으로 왔는데, 자, whisper가 켜져 있는데 어디 있을까? 이쪽에 whisper가 꺼져 있네요. 저기 이제 빼꼼 보였죠? 빼꼼. 와, 빼꼼 보였는데 이 빼꼼 보이는 게 어디 갔지?
여기 있네요. 아, 빼꼼하고 보인 게 여기 숨어 있었구나. 뭐하러 힘들게 올킬합니까? <laughs> 좀 힘들었나요? 자, 그리고 지금 저쪽 덫이 이제 해제가 되었거든요. 그럼 저쪽 문을 열고 있다라는 건데, 저쪽 문을 열기 전에 아무래도 도착하기는 힘들 것 같긴 한데 봅시다. 이제 whisper가 켜지나요? Whisper 켜졌네요. 이쪽 문이 열렸네요. 예, 열렸으니까 여기 안에 있나요? 예, 이렇게 이제 오케이, 이렇게 해서 3명 잡았네요. 불포 입에는 다 싸잡아 걸어야 되는데. <laughs> 아, 아쉽다, 아쉽다, 아쉽다. 뭔가 이게 두 명을 지렁이 만들고 조금 더 좀 간결한 플레이를 했으면 4명 다 잡았을 것 같은데, 아, 아쉽네요. 어쨌든 이제 한방퍽을 추천해 주신 것 때문에, 한방퍽 때문에 한 명까지 더 잡을 수가 있었네. 좋다, 좋다. <laughs> 뭐 알아 힘들게 올킬합니까? 또 뭔가 이제 방송할 때는 뭔가 좀 올킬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무엇이든 잘하는 <laughs> 그런 모습 때문에 아쉬우네요. 이제 4명 다 잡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못 잡으니까 좀 아쉬웠습니다. 지금. 아, 근데 이렇게 있으니까 진짜 덫이 안 보이긴 하네요. 보통이면 형광색으로 빛나야 되는데 진짜 안 보이긴 한다. 아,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예, 덕구로 이제 3명 잡았네요. 봅시다. 18,000점 얻었는데 4만 점이라고.